뭐야?
오, 존나.
아니, 내가 저거 떨궈줄게.
안돼, 안돼.
저거 떨궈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나봐, 다
알겠습니다. 났어요, 났어요.
레비오사.
났어요, 났어요.
다 나보라고.
났어요, 났어요.
늘품 놓으라고. 아니 늘품.
놓으면 저 죽어요. <laughs> 저 죽어요. 놓으면 죽어요.
오케이, 방해꾼들 처리했다.
아,
아, 잠시만.
구독해주세요.
비키세요. 내가 먼저 갈 거임.
<laughs> 개발.
람찌.
맨 밑에 내려오세요. 오케이, 우리 반동을 이용해서 갑시다.
아?
아, 람찌 현실 반영 진짜.
아니.
내려와. 아니, 아니, 아니 무거워서 나가자. 저 뭐야 저거. 막대기.
아.
지팡이 뭐야? 아, 님들아 제발, 제발. 님들아.
아, 현실 반영 제발.
일단은 우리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 할 거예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 앞에.
아,
마지막 마지막. 가자.
아.
가자 가자.
오.
오케이.
<laughs> 게임들 이거 하나 없는데.
힘들다 진짜.
마의 구간 깼다. 아, 잠시만 님들아, 이건 더 마의 구간이에요.
아, 여기
제발.
보트 내꺼 보트 내꺼 보트 내꺼.
아, 님들 같이 타야 돼.
보트 내 거,
안됨.
보트 같이 타야 돼. 늘품 내려봐.
보트 내 거.
안됨 내 거임. 안됨 내 거임. 안됨 내 거임.
아니 왜 굳이 나를 잡냐고.
안됨 내 거임. 안됨 내 거임. 아니 씨발.
어디가?
보트 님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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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씨발 무게중심.
다음에 점프 점프. 바닥에 붙은 다음에 점프해. 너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이야, 한 명 버리고.
너 젖지 마. 너 젖으면 안. 아니
아니 씨발 지 못하다고.
일어나 일어나. 지금.
아, 보트 내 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보트 내 거. 보트 내 거. 야 씨발.
내려갈 거야.
어휴.
아니 저 가마솥 진짜 볼 때마다 웃기네.
아니 근데 이거 언제 끝나요?
<laughs> 저거 뭐야 저.
여기에요 여기.
어 예. 어 예. 어 예. 가자.
<laughs> 저거 자세 개 이상해. 자세.
아,
오케이.
히치하이킹. 어 히치하이킹.
이거
아, 아니 저 보트를 왜 타 도대체?
오케이.
아니 님들아, 님들아, 아니.
아 씨발. 어 왔다 왔다 왔다. 이거 타자 이거 타자.
알았어 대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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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밀어야 되지 않아?
아니 기다려.
밀자 밀자 밀자.
밀어 밀어. 나 여기 타고 있을게.
내려! 내리라고 돼지야. 야, 거기 앞에 강아지!
간다.
야!
씨발 디제이 가고 있어.
야,
거의 미셸.
내리라고!
아니
이거 안 그러면 우리 못 간다고! 어 됐다. 아 편안. 아.
아, 아니 좀 내려.
<laughs> 아, 잡아, 잡아, 잡아.
어이. <laughs> 내가 부탁이야, 진짜.
잡아.
됐다, 됐다, 됐어, 됐어, 거의 됐어.
보트가 그지가 됐는데?
아니야, 된다, 된다.
아, 이거 한 번만.
오.
아,
<laughs> 이거 한 명 잡아가지고 떨구면 개꿀잼일 것 같은데.
아, 님들아, 이거, 아, 잠시만, 이거 저.
아니, 님, 님들아, 저, 저. 올라가네.
아, 휴양 좀 해볼까?
님들아, 계속 바닥을 잡고 앞으로 당겨.
나 이 새끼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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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앞으로 점프해. 바닥을 잡고 앞으로 점프해.
오케이, 앞으로 당겨. 거기 둘. 거기 셋.
좋았어.
당겨. 오케이.
네, 나, 나, 나.
진짜 됐다, 이번에.
아, 편안.
우리 뭐, 어, 잠시만, 님들아, 님들아, 일로 가면 우리, 우리, 우리 일로, 일로.
안 돼.
님들아, 잠깐만.
안 돼.
야, 야, 제발, 제발.
<laughs> 아, 나 알았어. 알았어, 올라와.
내가 열받아, 내가 열받아.
거기 아닌데?
야, 여기. 어.
우리는 보트를 살릴 이유가 없었어.
우리 어디로 가야죠?
애초에 보트를 살릴 이유가 없었어. 궁각 나 잡지 마. 바닥을 잡아. 점프해. 그리고 바닥을 앞, 아, 더블유 키 누르고 점프해.
너 살려주실 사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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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룡이 찍는데요, 씨.
잠깐만. 아, 제목이 뭐야?
아이, 어떤 새끼가 잡아. 저, 저 바다풀이, 아이, 씨, 국강님, 진짜.
이게 답이야. 어쩔 수 없다. 우리 뒤- 우린 뒤로 간다. 이게 답이야. 야, 일로 와.
나만.
다들 다들 이, 여기 보세요.
아, 저 머리 좀, 저 머리 좀.
여기 보시고.
프리미님, 저 머리 좀, 저 머리.
여러분들, 보트, 보트 뒤에 보세요.
남친이 저 머리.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여러분들, 보트 뒤에 보세요.
아니, 아니 궁각 왜 저기 있어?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아, 씨발!
궁각 거기서 그냥 존버해. 우리 야, 야 프리맨님 나, 프리맨님 나 보라고. 아니 프리맨님 이거.
타임스톤.
<laughs> 타임스톤, 씨발.
아, 제발.
씨발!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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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타임스톤 어떤 새끼야.
이거 그냥 보트 들어, 보트 들어, 보트 들고 닥쳐버려.
아, 씨발, 나 왜 걷어차는데?
닥쳐버려, 닥쳐버려.
오,
오, 드디어, 드디어,
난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님들아 가만히 있어 제발. 그냥 가만히 있어. 아무 짓도 하지 마. 아무 짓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나, 난, 저 라면이.
우린 이제 탈출이다. 아 잠깐만, 이거 보트 왜 위로 올라가냐고.
어, 보트 다시 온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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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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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보트 타, 보트 타, 보트 타, 빨리. 타. 어, 궁각이 잡지 마, 궁각이 잡지 마, 궁각이 잡지 마. 궁각 내봐.
아이씨.
이거 나와. <laughs> 오케이. 드디어 탈출. 아, 제발.
야, 리퍼님.
드디어 탈출했다.
야.
예.
드디어 탈출했다.
예.
무인도를 탈출했다.
아, 나 좀 살려주세요, 제발.
아니, 나 그거 못해줘. 너무 멀어.
아, 무인도 탈출했다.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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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지 마.
아, 님들아, 어!
궁각님 잡지 마.
아, 아,
궁각님 잡지 마. 가만히 있어. 궁각님 가만히 있으라고.
아, 됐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어.
어.
어, 가만히 좀 있어봐, 님들아.
어.
아, 아, 이게 얼마나, 이거 얼마만에 느껴보는 힐링이냐.
우린 대해적 시대.
아, 아,
대해적 시대. <laughs> 타임스톱 쓰지 마.
드디어 성공!
아니, 타임스톱 쓰지 마. 아니, 타임스톱 쓰지 마.
드디어 성공!
타임스톱 쓰지 말라고.
근데 잠깐만,
드디어 성공!
타임스톱 쓰지 마.
잠깐만요. 이
아, 기다려봐.
타임스톱 쓰지 마.
해놨습니다.
쓰지 마봐, 쓰지 마봐.
어,
다 잡아! 손 잡아! 손 잡아! 손 잡아! 너! 손 잡아! 오케이!
어머, 손잡는다. <laughs>
오케이!
갈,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그들을 가지 못한다.
있는데, 이거 타!
<laughs>
제발, 수아, 수아, 다시, 다시, 다시.
아, 가요, 가요.
아, 야, 너무 웃기다, 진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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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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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아. 님들아, 빨리 석탄, 석탄 가져가고 있으니까 빨리 좀 하라고!
운전자가 사라졌어.
석탄 지금 엄청 내려가고 있다. 나 노동 엄청 힘들게 하고 있다. 일로 와라.
저리 가, 이 저리 가, 저리 가.
아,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떨어져. 떨어져.
아, 게임이 이렇게 힘든 적 처음이야.
떨어져. 떨어져. 저리 가. 어, 잠깐만.
리퍼 형, 리퍼 형 차 어디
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있어?
뭐?
차 어디다 댔어? 차 이거 차 싣고 있는 거.
와, 진짜 도라에몽 같이 생겼어, 진짜.
아니, 차 좀 어디 차 어디 몰고 가냐고.
응. 서아.
아니, 이 양반들아.
뭔, 뭔 차?
아니, 차를 내가 지금 떨어뜨리고 있잖아. 탄을. 저 버스 트럭 트럭.
서아가 뭔가 떨어뜨리는데?
아니 왜? 아, 안해 안해 안해
아니야. 서야 안 돼. 서야 안 돼.
안해 안해
안 돼.
<laughs>
안 돼.
안해 안해.
아, 그냥 석탄 쳤는데 진짜 개빡쳐.
하, 여기 여기서 어 잠시만요. 아니 늘품님, 저희 여기 올라온 이유가 없는데?
네. 네, 맞아요. 없어요. 몰랐어요?
왜 올라왔어요?
아니, 그냥 올라오길래 올라왔는데, 나도?
<laughs> 올라와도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그냥 석탄 주워 놔.
올라와도 아무것도 없잖아. 알고 있었는데?
서아야, 서아야, 나 쫓아.
불러.
아, 너 여기 여기까지만.
오, 여기가 더 쉬운데? 편안. 여기, 여기 있는, 여기 치트키 있는데 왜 안 들어감?
아, 잠시만. 늘품님.
어, 나 들어감.
어?
아, 뭐야.
<laughs> 여기 치트키 있는데?
아니 나 뭐하니?
여기 치트키 있는데?
개꿀.
여기, 여기 치트키 있는데? 아, 어,
드디어 깼다.
뭐야, 야,
리퍼님 감사.
나랑, 나랑 늘품님이 차,
연결도 안 왔어?
잠시만.
찾았다.
나 이제 가야겠다. <laughs> 수고.
뭐야, 저, 저 검정이는.
저 감 수고. 저 감.
얘 누구야?
저 감 수고.
얘 누구야? 얘 누구임?
수고하셨습니다.
나.